되었고 관서 지역은 미국에서 도입을 해서 60Hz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에스컬레이터에서도 차이를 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보통 어디에서 타죠? 에스컬레이터를?
백화점.
아니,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렇죠. 자, 근데 일본의 관동 지역은 왼쪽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탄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관서 지역은 오른쪽에서 이제 에스컬레이터를 탄다고 하네요.
네. 그 다음에 저는 일본과 한국의 다른 단어의 뜻을 조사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일단 팔방미인이라는 뜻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재능이 많은 사람이요.
일단 저희 나라에서는 다재다능한 사람이라고 불리고 일본에서는 아주 다르게 소신 없이 처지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적반하장이라는 뜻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자기가 잘못하고 도리어 화를 내는.
네, 맞습니다. 옛날에 일본과 한국이 대화하는 도중에 문 대통령이 일본, 잠시만요. 일본 정부가 한국 정부에게 화이트 리스트라고 그 해외여행 수출 심사 5개국 명단에서 저희 나라를 제외하겠다는 발표를 하자 문 대통령이 적반하장도 유분수지라는 단어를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나라에서는 그냥 화낼 사람은 난데 오히려 너가 더 썩는다 이런 뜻으로 사용한 뜻인데 일본에서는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어서 일본 사람들이 이 뉴스를 보고 굉장히 화가 많이 났다고 합니다. 이처럼 일본과 한국 정부에는 둘 다 한자를 사용하는 공통점이 있지만 이 한자의 뜻이 서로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작가가 말하기를 결론, 일본은 가깝고도 먼 나라가 아닌 가깝지만 많이 다른 나라더라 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가 조사한 것은 아까 그 적반하장에 나왔던 문 대통령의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제외 명단을 발표하자 한 그 말에 대해서 이제 한일 무역 분쟁에 대해 조사했습니다.
일단은 2019년 일본 정부가 수출 규제를 해서 한일 간에 큰 문제가 된 한일 무역 분쟁의 원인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대한민국의 대법원의 일본 제철 강제징용 소송 배상 판결 및 해당 기업의 자산 압류 및 매각 명령에 대한 것을 배경으로 하는데요. 일본은 이 소송에서 일본은 한국에게 패배함으로써 일본은 우리나라에 대한 수출과 반도체 디스플레이 및 핵심 소재의 수출을 제한하였고 또 백색 국가라는 화이트 리스트에서 저희 나라를 명단에서 제외시켰습니다. 이에서 우리는 이것에 대한 대응으로 국가 간에 아니.